자, 지금 갑니다. 어디로 가냐면 자, 지금 터키 가요. 빠빠빠빠. 조심히 다녀올게요.
아니, 오늘 괜찮아.
간다야. 친구들이랑 같이 떠나는 터키 여행이라니. <laughs> 제일 신나 보여. 아니, 우리가 터키 가면 우리가 외국인이라고 외국인이라고 놀릴 거래.
아, 아니 이어폰 생겨.
어. 어. 그 중식 마파두부 덮밥 주문했어요. 이런 거고.
이불이라고.
<laughs> 원래 난장판인 채로 하는 게 진, 진, 진석 아닙니까? 어, 근데 여기 호텔 나름 괜찮아. 그치?
넓어.
어.
여기가. 난 솔직히 광각으로 찍어서 넓어 보이는 거.
어, 아니 근데 진짜 괜찮다. 한 개의 단점은 그냥 바로 옆에가 이렇게 안녕. 옆에 있는 사람이랑 지나간 사람이랑 say hello. Hello 이렇게 있어. 지금 저희 조식 먹으러 갑니다. 여기가 이렇게 지하가 이렇게 뚫려 있다니까요? 공사 중이긴 한데 지하가 이렇게 뚫려 있어. 말도 안 돼. 아, 이게 그 디저트인가 봐. 너무 신기하잖아. 무슨 이거 뭐야? 네. 와.
이 아이스크림 콘 같은 거.
아, 요거트구나. 아, 그네. 요거트 콘이네. 어제 이거 보고 진짜 놀랬잖아.
음.
어떻게 이렇게 있냐고?
아니, 여기 유적지 있나 봐, 여기는.
이 아래가?
음, 그래서, 아니, 이 건물 새롭게 친 건데, 원래 있던 곳에 유적지 같은 거 있어서 아마도 그걸 그냥 없애버릴 수 없고, 이런 식으로 만든 것 같아.
어. 어. 짱이다, 진짜.
그게 좋, 좋은 거지.
어, 너무 멋있잖아.
약간 무서워.
응, 무서워. 나도, 어, 근데 어쩌기 깨졌더라고. 사장의 한상 차림 뭘까요? 오이 러버신가요? 아니, 이거 먹고 싶었던 거 맞아?
응.
오이에 약간 올리브.
뭐, 같이 먹으려고 하는 거야?
응, 시원해서.
그거 뭐래?
뭐?
그거.
몰라. 아니, 터키 사람이 이거 뭐냐고 물어보면 어떡해?
나도 몰라. 또 알아야 되는 거 왠지.
디저트 같은 건가?
응.
아, 그거야.
뭔데?
샤브샤브집에서 그 만들었던 소스랑 만든 어떤 디저트 있다고 했잖아.
참깨?
음, 그 참기름 먹는 거야, 이거.
음, 그거야? 진짜? 빵에다가 올리브 페이스트 바르고 오이 올리고 계란 올리고 이거 살구잼 해 먹으니까 딱 맛있더라.
이게 뭔지 너무 궁금해짐. 뭘까? 뭘까 같아요? 포도인가? 엄청 큰 거봉? 뭔지 모르겠어. 살구 느낌인가? 저희 지금 아이아 소프트 간다고 합니다. <laughs> 우리의 길라잡이 무스타파 김무스 와 서정 트리포나. 지금 우리가 아홉 시 이십이 분에 나왔는데 이 정도. 오늘 안에 들어갈 수 있겠지?
오십 유로래. 그냥
세상 어려웠던 줄을 끝냈음.
limit이 olmayabilir şeyin.
네. 근데 생각보다 줄은 빨리 줄었어.
아, 생각보다 생각보다 이렇게 티켓 사는 곳 옆에 바로 이렇게 스카프 안 갖고 오신 분들을 위해서 일 점 오 유로에 판매를 합니다.
티켓 구매.
블루모스크 왔어요. 신발 벗어요, 저희 이제. 여기 오실 때 이거 비닐을 꼭 챙기셔야 함. 저는 양말을 못 챙기고 비닐을 챙겼다는 슬픈 전설이. 블루모스크와 톤온톤인 자. 이렇게 들어가요. 우와, 우와, 진짜 예쁘잖아. 진짜 예뻐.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아, 저 블루모스크 오는 거 그냥 아, 아, 내부 안 들어가도 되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여기 꼭 들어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 온 곳 중에 제일 좋아요, 지금. 진짜 예뻐. 와, 타일이랑 그 다 그 유리글라스 공예 이런 거나 문이랑 진짜 다 예뻐요. 블루모스크.
나는 그냥 개인적으로 그 모스크바보다 이런 데 좋아.
음.
음.
계속 사람들을 여기 다른 애플들이 아니 그냥 고치고 뭐하고.
확장해 갔어?
개인 가이드 선생님과 함께하는 이 정도 되니까 살 것 같아요. 아, 밖에 진짜 너무 덥네요, 오늘. 아, 나시 입어도 땀이 한가득 흘려요. 그게 그늘이라 좀 다행인 듯. 물비린내 많이 날 줄 알았는데 물비린내가 진짜 하나도 안 나. 다행히. 생각했던 것보다 다르게 엄청 크네요. 저는 진짜 좀 작고 냄, 냄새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이거 해파리의 형상화인가? 이렇게 아, 이거 콜로 있어.
이 메두사를 이렇게 형상화됐어요. 이게 고등어 케밥이야?
음.
맛있겠군.
레몬.
어때?
음, 맛있어.
맛있어?
이거는 뭐야, 무슨?
고등어. 곧
이렇게 고등어 안에 양파랑 양상추랑 뭐 레몬이랑 소금 뿌려 먹으면 됨. 피클 샀는데 같이 먹으면 좋아요.
무슨 이거 먹고 부족할 것 같은데?
고등어가 부드럽다. 드디어 약간 시원해. 아, 여기가 이런 데구나.
일로 가보자.
어, 예쁘잖아.
Two piece from this.
이런 데를 들어와서
응, 샀어.
만져도 돼? 바로 물어?
아니, 안 물어. 왜 물어?
작은 소소한 힐링 중. 저기가 진짜 예쁘다. 여기 어딘지 모르겠지만 콤피르를 먹으러 모스를 따라왔거든요. 근데 여, 여기 너무 예쁘다. 어딘지 모르겠어. 우와, 짱이잖아.
진짜 크다.
치즈랑 버터는 그냥 기본이야.
어, 어.
좋아.
일로 맛있네.
콤피르 진짜 먹고 싶었잖아.
여기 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다.
진짜? 매일 먹어, 그러면. 매일 먹어도.
내일 칼막이랑 젤라또랑.
가요.
하늘이 진짜 예뻐요.
서정이랑 밤에 쇼핑을 나왔습니다. 서정이 지금 약간 홀린 듯 고르는 중. <laughs> 엄청 많아. 엄청 많이 들려진 그녀의 손에 책갈피. 저는 약간 얘 꽂혔는데요. 얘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아까 여기에서 딱 지나갔는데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약간 이 블루 컬러로. 근데 선생님이 이거? 이거 십오 유로 말했거든?
십오 유로?
어. 그러면 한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
음, 나쁘진 않은데? 응, 응, 응.
응, 괜찮아? 그리고 이거는 카펫 그 큰 거 구만 원. 이게 진짜 많음, 일단. 여기서 저의 스타일은요. 일단 너무 예쁘고요. 너무 예쁘고, 이것도 다 예쁘고, 레몬도 예쁘고. 이것도 진짜 예쁘다. 근데 진짜 부드러워. 나의 스타일을 찾아보자. 근데 구만 원 주고 이걸 살 수 있느냐? 난 없다. 지금 사장님이 저희한테 애플티 타주신다고 부엌으로 들어가셨어요.
More cheaper than that.
이거 주셨어.
Yeah, definitely.
자꾸만.
Like this, uh, like this size, maybe something else.
음, 애플차.
But this, but this one, it took minimum four, five months to make it.